정부의 의과대학 정원 확대 방침에 의대 없는 창원 지역 대학과 병원들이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지역에서도 치열한 유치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삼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던 밀양 만세운동의 열기가 다시 밀양에서 재현됐습니다. 선열들의 뜨거운 열기가 되살아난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합천 산불이 진화된 지난 구일 합천 군의원들이 해외 연수를 떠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합천 시민단체는 성명서를 내고 복귀를 요구하며 국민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제육십삼 주년 삼 일오 의거 기념식이 십오일 창원 삼 일오 아트센터에서 열립니다. 올해 기념식은 꺼지지 않을 정의의 빛이라는 주제로 유족 등 팔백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경남뉴스입니다.
정부의 의과대학 정원 확대 방침에 전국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특히 인구 백만 도시 중 유일하게 의대가 없는 창원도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동안 의대 신설을 추진해온 지역 대학과 병원들은 이를 반기며 치열한 유치 경쟁을 예고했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 한마음병원입니다. 수년 전부터 사립의과대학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학교법인 설립 준비도 마치며 의대 유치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의대 설립의 필수 요건인 오백 병상 이상 부속병원도 이미 갖추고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창원 한마음병원은 일조 원에 달하는 의대 설립 비용을 국립대학에서 감당할 수 없다며 창원은 사립의대가 적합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문제는 부속병원입니다. 일조에 가까운 돈이 들기 때문에 사실은 어, 국립대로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강원도에 과대학이 네 개 있지만 세 개가 사립과대학이고 대전 충남도 다섯 개가 과대학이면 네 개가 사립대학입니다. 결국에는 국가가 할 수 없는 걸 사립대로 채워야 됩니다.
삼십 년 전부터 의과대학 유치를 준비했던 창원대학교는 공공의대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의대 졸업생을 의무적으로 십 년 동안 경남에서 근무하게 해 수도권과 경남의 의료 격차를 줄인다는 겁니다. 또 이천육백억 원에 달하는 부속병원 건립 비용은 공공의료기관인 마산의료원 증축을 해법으로 제시했습니다.
창원대학교는 창원의 의대는 공공성 확보가 최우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기존 의대의 시스템이 커버할 수 없는 쪽으로의 신설이 결국은 어, 추진될 거기 때문에 어, 사립대가 어, 의대, 병원이라든지 그런 인프라를 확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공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어, 국립대가 어, 그런 공공의대를 갖다 유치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의대가 있는 경상국립대는 정원 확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창원대와 통합을 전제로 제이 의과대학을 만들고 창원 경상대학교 병원을 부속병원으로 쓰겠다는 계획입니다. 창원의 삼십 년 숙원 사업인 의과대학 유치. 현재까지 대학 두 곳과 병원 한 곳이 유치 의사를 밝힌 가운데 일부 다른 대학도 의대 유치를 저울질하고 있는 만큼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서울에서 시작된 만세운동이 영남 지역으로 확산된 건 십삼 일이 지난 뒤였습니다. 당시 밀양에서 최대 규모의 만세운동이 펼쳐졌었는데요.
독립을 외치던 우리 선열들의 뜨거웠던 열기가 다시 재현됐습니다. 그 현장을 전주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손에 태극기를 쥐고 목청껏 대한독립을 외칩니다. 일본 순사들이 길을 막아서고 우리 독립운동가들을 향해 총을 겨냥하지만 독립을 향한 학생들의 의지를 막지 못합니다. 마치 백여 년 전 삼월로 되돌아간 듯 영남 최대 규모로 일어난 삼 일삼 밀양 만세운동이 재현됐습니다. 재현 행사에는 학생과 시민 등 구백여 명이 모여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삼일 밀양 만세운동 그날의 함성이 밀양 전역에 울려 퍼졌습니다. 코로나로 사 년 만에 다시 열린 만큼 참여 열기는 뜨거웠습니다. 당시 거리로 시민들이 밀려나왔듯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든 시민이 함께 태극기를 흔들며 행렬을 이어갔습니다. 순국선열과 애국지사가 큰 뜻을 품고 자란 고장인 만큼 삼 일삼 밀양 만세운동을 기리는 발걸음에는 더욱 힘이 들어갑니다.
삼일삼 운동을 하게 돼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저희 조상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밀양 출신 항일투사는 일흔 명. 재현 행사는 밀양 만세운동을 알리고 독립운동가들의 희생과 화합의 정신을 이어가기 위해 마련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다양한 기념 공연도 마련돼 의미를 더했습니다. 독립운동 당시 참혹했던 모습을 보여주는 연극은 진한 여운을 남기며 기억하게 합니다.
밀양 장날 삼월 십삼일 경남 최대 규모로 일어난 기록을 가졌을 뿐 아니라 밀양 출신 청년들의 불같은 애국심은 우리나라 독립투쟁, 독립투쟁사를 통해 의열투쟁이라는 역사적인 자취를 남게 되었습니다.
밀양에서 다시 울려 퍼진 대한독립 만세. 세대를 뛰어넘어 기억하려는 노력에 독립운동의 정신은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국회는 지금 시간입니다. 서일준 국회의원이 건축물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 자동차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현행 건축물관리법은 컨테이너형 가설 건축물 등 단순 이송과 소규모 조립식 가설 건축물을 해체하는 경우에 신고 의무를 부과하면서 해체 계획서 제출을 요구하는 것은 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서 의원은 이번 개정안을 통해 가설 건축물은 해체 신고 대상에서 제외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또 결함 발생 자동차에 대한 분쟁 해결 부분에서도 구입 후 일 년 이내에 반복된 하자가 발생 시 자동차 제작사의 교환이나 환불을 요구할 수 있는 내용을 개정안에 담았습니다. 서 의원은 일상생활 속 불필요한 규제를 완화하고 국민들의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불합리한 제도를 발굴 개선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영석 국회의원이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협업해 여성안전을 강화하는 재난안전법과 국민안전교육진흥법을 발의했습니다. 윤 의원이 대표 발의한 법률안에는 재난과 각종 사고 피해 현황에서 여성의 특성 등을 반영한 통계를 작성하고 여성 특성을 반영한 재난 관련 연구를 국가안전관리 기본계획에 반영하게 했습니다. 또 안전 취약계층에 대한 안전교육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매년 중앙부처와 지자체장이 추진 실적을 평가해 안전교육에 반영하게 했습니다. 이를 위해 윤 의원은 지난해 팔월부터 양산 와이엠씨에이와 정책간담회를 열고 의제를 발굴하며 정책건의 조정 과정을 거쳤습니다. 윤 의원은 사회적 참사 현장에서 여성 희생자가 남성에 비해 두 배 가까이 높다는 것은 재난 대응 체계에 있어 획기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달곤 국회의원이 지난 십 일 창원시 진해 청소년 전당에서 지역민과 소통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진해 서부지역 당원 및 주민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의정활동보고와 석동터널 개통과 진해고등학교 신설 등 주민 생활과 직결되는 현안에 대해 시민이 묻고 국회의원이 답하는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최영도 의원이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마산 합포관광 활성화 정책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일 일 마산 합포구청에서 열린 정책토론회는 과거 칠 대 도시 마산의 영광을 되살리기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최 의원은 마산이 다시 부흥하기 위해선 관광진흥을 빼놓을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사전에 마산 관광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지역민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그 의견을 바탕으로 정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국회는 지금이었습니다.
주민 갈등이 예상되는 시설이 들어올 때 미리 알리는 김해 지역 사전고지 대상 거리가 축소됐습니다. 김해시의회는 십사일 임시회 본회의에서 스물다섯 명 의원 전원이 참석한 가운데 표결을 진행해 찬성 열네 표, 반대 열한 표로 김해시 갈등 유발 예상시설 사전고지 조례 개정안을 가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리 주민에게 알리는 사전고지 범위가 일 킬로미터에서 오백 미터 줄게 됐습니다. 지역에서는 공익적 명분도 없고 주민 알 권리를 박탈하는 개정안이라는 반발이 이어져 갈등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합천 산불 주불이 진화된 지난 구일 합천군 의원들이 해외 연수를 떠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합천군의회 의원 아홉 명은 팔 박 구일의 일정으로 호주에서 진행되는 해외 연수에 참가하기 위해 지난 구일 출국했습니다. 이에 합천 지역 시민단체는 주불이 좌표도 확산하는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하다며 의원들이 바로 해외로 떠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의원들에게 해외 연수를 중단하고 복귀할 것을 요구하며 이후 대군민 사과와 연수 관련 자료를 공개하라고 덧붙였습니다. 군의회 측은 미리 계획된 연수를 연기할 수 없었고 주불 진화가 끝난 걸 확인하고 논의 끝에 출국을 결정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영남권 최초로 수소 환경 소재 부품 기업 지원센터가 밀양에 설립됩니다. 십사 일 업무 협약을 통해 경남도와 밀양시는 수소 전문기업과 창원대학교 등 열한 개 기관과 기업이 함께 기업 지원센터 설립과 지역 수소산업의 질적 성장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협약을 통해 경남도와 밀양시는 기업 지원센터의 설립과 운영에 대해 행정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또 한국재료연구원과 경남테크노파크는 수소 환경의 소재 부품에 대한 시험 분석과 평가를, 수소융합 얼라이언스는 수소 전문기업 육성, 창원대는 현장형 전문인력 양성 등을 맡게 됩니다. 김춘석 전 창녕군의원이 창녕군수 보궐선거 예비후보에서 사퇴했습니다. 김 전 의원은 정정당당한 선거를 원했지만 지금 선거 양상을 보면 그렇지 않다며 후보 난립으로 인한 타인을 비방하고 깎아내리는 선거를 하고 싶지 않아 출마 의사를 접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군수 선거에는 출마하지 않지만 창녕군민을 위해 봉사하는 자세로 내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김춘석 예비후보가 사퇴하면서 창녕군수 보궐선거에는 여덟 명의 예비후보가 도전장을 냈습니다. 경상남도 선거관리위원회가 다음 달 오일 실시되는 창녕군수 및 경남도의원 보궐선거를 앞두고 십팔 일까지 거소투표 신고를 받습니다. 거소투표는 선거인이 자신이 머무는 곳에서 우편으로 투표할 수 있게 한 제도로 재보궐선거에 한해 선거구 밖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도 우편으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인터넷과 모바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거나 직접 서면으로 가능합니다.
홍태용 김해시장이 장유 삼 동 주민과의 대화를 시작으로 지역 현안 챙기기에 나섰습니다. 홍 시장은 시정 운영 방향과 현안 사업을 설명, 즉답 시간으로 구성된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김해시의 비전을 제시하고 시정의 밑그림을 그리는 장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주민과의 대화는 오월까지 김해 열아홉 개 모든 읍면동을 방문해 진행됩니다.
올해에 저희들이 어떤 역점 사업을 가지고 시정을 이끌어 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시정 철학의 가장 큰 모토가 소통이기 때문에 또 우리 주민분들과 오늘은 조금 더 긴 시간을 가지면서 시민분들께서 저희 시정에 또는 시장에게 바라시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듣고 갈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의령군과 함안군, 진주시 등 일곱 개 시군 삼백삼십칠 가구에 엘피지 소형 저장 탱크 설치를 지원합니다. 엘피지 소형 저장 탱크 보급 사업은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밀집된 마을에 연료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엘피지 보일러와 가스 계량기 등의 설치를 지원합니다. 올해 첫 사업지로는 진주시 어은마을이 선정됐습니다. 한편 경남도는 지난해까지 쉰일곱 개 마을 이천육백여 세대를 지원했습니다. 제육십삼 주년 삼 일오 의거 기념식이 십오일 창원 삼 일오 아트센터에서 열립니다. 올해 기념식은 꺼지지 않을 정의의 빛이라는 주제로 유공자와 유족, 각계 대표 등 팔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립 삼 일오 민주묘지 참배와 국민의례, 기념공연, 기념사 순으로 사십 분간 진행됩니다. 삼 일오 의거일은 이천십 년 국가기념일로 지정된 뒤 정부 기념식으로 격상돼 이천십일 년부터 매년 국가보훈처 주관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